안녕하세요. 노점상 출신 생존 마케터 노생마입니다. 네, 지난 방송에서는 그 가구 회사를 반나절 만에 그만둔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마지막으로 했었는데요. 음, 오늘은 또 다음 이야기들을 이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앞으로 제가 해드릴 이야기들이, 음, 지난 이야기부터 앞으로 해드릴 이야기들이 한 삼십삼 년간의 이야기를 제가 나열해서 해드리는 건데요. 사실 첫 부분보다 첫 부분은 재미가 좀 덜할 수 있고요. 어, 한 이천구 년부터 현재까지의 이야기들이 사실 재밌습니다. 그 사이에 있었던 일들이 어, 다단계 경험했던 거, 또 마사지실 운영했던 거, 그리고 동대문 새벽시장에서 장사한 일, 그리고 또 중간에 영업 마케팅 교육을 받았던 일, 고가의 영업 교육을 받았던 일, 그리고 <clears throat> 네이버 밴드를 시작했던 일, 아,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어, 개인회생을 진행해서 경험했던 일, 이런 일들이, 어, 이천구 년부터 최근까지 있었던 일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혹시라도 첫 부분이 재미없으시거나, 아, 또 앞으로도 재미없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현재 제가 이천, 아, 저, 천구백구십팔 년도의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재밌는 부분을 좀, 어, 기대하시는 분들은 이천구 년도 이야기를 나누게 될 때 그때 들어오셔도 됩니다. 예, 좀 지루하시면은 이천구 년으로 점프해서, 예, 뭐 한, 뭐 두세, 한두 달 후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러기까지 그때 들어오셔도 됩니다. 예. 그럼 지난, 오늘 방송은 이제 지난 가구 회사를 반나절 만에 그만둔 이야기에 이어서, 어, 홍보 회사를 들어갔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또 그 뒤로도 가구 회사를 그만두고, 예, 뭐 그만둔 것도 아니죠. 도망 나왔죠. <laughs> 힘들어가지고. 예. 그리고 또 이제 이런저런 일을 또 알아보다 보니까 자꾸 직업을 이것저것 전전하다 보니까 정말 마땅한 일이 없어요. 음. 그리고, 어, 오락실이라는 걸 운영하면서 알아보다 보니까 또 어디에 이렇게 크게 얽매일 수도 없더라고요. 음. 수입은 뭐 별로였지만 그래도 오락실이 본업이었거든요. 그 당시만 해도. 음.
그래서 알아본 게 결국은 조금 이렇게 시간적으로 여유롭, 여유, 여유로운 일을 좀 찾게 되더라고요. 어, 그래서 면접을 보러 갔더니 홍보회사더라고요. 어, 사무실도 분당에 근사하게 있었어요. 예, 이 층 전체를 쓰고 계셨어요. 근데 그분이, 그 대표자님이 아마 군 장성은 아니고 한 대령 예편하신 분 같더라고요. 굉장히 이렇게 좀 각도 있고, 그 다음에 좀 어, 보수적이고 좀 엄한 면도 있고 좀 그러셨어요. 근데 사회에 나와서는 뭔가 좀 군하고 다르니까 어, 유해지려고 노력하시는 분 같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뭐 말이 좋아 홍보회사지 결국은 어, 홍- 남의 다른 업체들의 이런 홍보를 도와주는 모든 일을 다 하신 것 같아요. 뭐 전단지 제작 혹은 또 뭐 홍보 책자, 예, 주로 이 두 가지가 어, 주 업이셨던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어, 결국은 어, 전단지를 제작을 의뢰를 받아오거나 아니면은 홍보 책자에 광고를 받아오는 일을 맡게 됐었죠. 또 그런 사람을 뽑았었고요. 그래서 하다 보니까 이게 어, 말은 이렇게 설명 들어보니까 쉬워 보이더라고요. 뭐 이렇게 책자가 이렇게 홍보 책자가 있으면 옛날에 뭐 백두산인가 그 지역 홍보지가 좀 유명한 게 있었거든요. 성남 분당권에. 음, 근데 이렇게 책자에 어떤 정보도 있고 그 다음에 또 그 지역의 어, 그 뉴스도 있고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 어, 그 지역에서 장사하시는 어, 여러 가지 업종들의 그 홍보를 이제 해준다는 명목이었어요. 그래서 뭐 한 칸에 작은 건 오만 원, 예, 뭐 큰 거는 뭐 아, 칸마다 이렇게 나눴으니까 오만 원에서 뭐 이렇게 여러 개라면 거기에 따라서 가격이 책정되는 거고요. 그리고 뭐 앞면, 전면을 전면에 나오는 광고, 뭐 후면에 전면 나오는 광고 이런 식으로 이제 다양하게 가격은 책정돼 있었죠. 그래서 그거를 하다 보니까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은 이미 그 당시에 그 업종이 어, 여러 경쟁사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조직력도 딸리고 또 저 같은 경우는 또 그쪽 일에 처음이다 보니까 좀 성과가 잘 안 나더라고요.
음, 그리고 전단지 같은 경우는 그 대형 마트 같은 데 이제 가서 그 행사 이벤트 전단지 만드는 그것을 의뢰를 받아야 되는데 학원이나 학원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그런 데 가보면 그 또한 또 이미 기존에 에, 거래하는 업체들이 있다 보니까 뭐 그거는 뭐 단가 외에는 어떻게 그를 일을 따올 방법이 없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책자 같은 경우는 시도하다가 홍보 책자 같은 경우는 시도하다가 사실 좀 포기를 했어요. 이건 좀 어렵겠다. 성과도 안 난다. 그리고 또 일정 기간 동안 그 뭐 한 달이면 한 달, 주면 주, 이 이내에 광고를 따와야만 그게 진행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게 안 되니까 성과가 잘 안 나더라고요. 진행도 할 수가 없고. 근데 어, 마트나 학원의 전단지는 가끔 음, 그래도 수주를 좀 받았습니다. 음, 급여는 음, 일이 자유로운 만큼 고정급은 적었고요. 어, 한 삼분의 일이 고정급이고 삼분의 이가 인센티브여야 되는데 인센티브를 못 받는 날도 있고요. 못, 못 받는 날도 있고요. <clears throat> 받는다 해도 미비하고 이게 처음 하는 입장에서는 어려운 점이 많더라고요. 그러다가 좀 특이한 경험을 한 게, 아, 책자를 하기에는 음, 어떤 회사의 그 능력이나 직원의 경력이 약하다 보니까 어, 책받침 형태로 홍보지를 만들어서 그거를 이제 자석을 붙여가지고 집집마다 붙여준다는 그런 어, 어떤 계획으로 어, 홍보 영업을 다닌 적이 있어요. 어, 근데 그거는 좀 이렇게 바로 뭔가 느낌이 팍 오다 보니까 어, 이거 되겠네 싶어서 어, 쉽게 좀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그거를 일주일마다 한 번씩 하자는 그 계획을 갖다 보니까 어, 뭐 예를 들어서 월요일부터 어, 수요일 한 삼, 사 일 내에는 결판이 나야 되는 거예요. 어, 근데 처음에는 이게 신기한 생각에 이제 그 광고들을 좀 해주셨는데, 그래서 뭐 한 이, 삼 주까지는 그 광고가 꽉 차서 나갔어요. 근데 이제 그 자석 붙이는 일에 대해서 어, 직접 이제 노가다를 했어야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전단지 뿌리기로 하고 안 뿌리는 분이 있듯이 저희도 솔직히 예, 하다 보니까 그 백 퍼센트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육십 퍼센트 정도 하고 사십 퍼센트는 약속을 좀 안 지켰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효과도 좀 그 돈 낸 거에 비해서 결과가 약하니까 아무래도 어, 광고 홍보 그 일을 따오는 게 점점 힘들, 힘들어지더라고요. 기억에 남는 분이 하나 있는데 그분 같은 경우 떡집을 운영, 운영하셨어요. 근데 그분이 워낙 이런 쪽에 그 제안을 많이 받아보신 분이라 예, 벌써 딱 알고 제가 영업을 몇 번 갔더니 그분이 하시는 얘기가 거절을 아주 세련되게 하시더라고요. 자네가 이거를 육 개월 이후에도 이 일을 하고 있다면 그땐 내가 광고를 계속 내주겠다. 그러니까 그때 와라. 아, 그 맞는 얘기죠. 예. 그러니까 그만큼 영업을 간 사람이 꾸준하게 육 개월, 육 개월 이상 하고 있는 걸 본다면 믿겠다는 거죠. 예. 물론 그 뒤로 삼 개월도 못 채우고, 예, 그만뒀죠. 그 또한 그렇게 희지부지 또 끝나고요. 이제 그 다음에는 일자리를, 에, 얻는 거를 좀 중단하고 오락실을 좀 정리하는데 어떻게 하면 이 오락실을 넘길까, 그 오락실을 넘기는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은 고민을 했었어요. 뭐 비용은, <clears throat> 비용은 그렇게 나가는데 실질적으로 수익이 안 나니까 계속 운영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한 일 년 정도, 일 년 정도 지나니까 아, 이건 아니다 싶더라고요. 안 해야 되겠다. 계약 기간이 남아 있는데도 이거는, 음, 누군가한테 좀 넘기고 저렴하게라도 넘기고 그만해야 되겠다. 그 생각을 하고 고민 고민 하다가, 음, 뭐 벼룩시장에도 내보고 <clears throat> 복덕방에도 내보고 했는데 잘 안 되는 거예요. 예. 시설도 낙후하고, 어, 뭔가 이렇게 좀 정신이 온전한 사람들은 제가 제시하는 값에 그거를 인수를 안 하겠더라고요. 그러다 또 어찌어찌 몇 달 또 흘러갔죠. 음. 그리고 또 누가 잠깐 보러 오면은 또, 어, 이 사람이 할래나 보다 생각하고, 어, 뭐 기대, 기대를 했지만 또 무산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한 이 년 가까이 그걸 하게 됐어요. 구십육 년 시월인가 했는데, 어, 구십팔, 구십팔 년 그것도 시월까지 딱 이 년 했거든요. 근데 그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clears throat> 저희가 오락실을 정리하려고 남한테 넘기려고 그렇게 애를 쓸 때는 안 되더니 저희가 어떤 계기가 하나 있으니까 거래가 됐어요. 그게 어떤 계기였냐면 아, 저희 집사람하고 야, 이거 이렇게 남한테 넘기려고 노력하느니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해보자. 다시 한번 해보자. 그런 마음으로 매장하고 기계 정리, 뭐 청소, 정리, 세팅, 자리 배치 이런 걸 한번 전면적으로 싹 해봤어요. 뭐 큰 돈은 안 들이고 저희 그냥 노동력을 이용해서. 그래서 한 일주일 동안 쓸고 닦고 깔끔하게 해놓고, 응? 기계도 뭔가 키판도 좀 바꿔놓고 하니까 갑자기 가게가 새 가게가 된 거예요. 새 가게가. 그러니까 그렇게 하기 싫었던 가게인데도 갑자기 저희가 쓸고 닦고 뭔가 정성 들여서 삐까번쩍하게 다시, 예, 할만하게 되니까 음, 어, 이거 다시 하면 되겠네 싶더라고요. 근데 그때 마침 누가 보러 왔어요, 가게를. 벼룩시장에 옛날에 뭐 한 삼, 사 개월 전에 낸 그 정보를 보고 우연치 않게 그걸 보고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나봤죠. 응? 그랬더니 마음에 든다는 거예요. 저희가 어제 청소를 했는데 어제 청소하고 정리를 싹 하고 오늘 새 마음으로 하고 싶다는 마음이 딱 들게 됐는데 희한하게 그날 연락이 와서 가게를 보더니 저희가 제시한 값에 하겠다는 거예요. 놀라웠죠. 근데 마음이 이상하더라고요. 그렇게 하기 싫더니 또 저희가 청소, 청소도 깨끗하게 하고 정리정돈해서 새로 세팅하니까 저희도 하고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런 것만 봐도 내가 하기 싫은 건 남도 하기 싫고 내가 하고 싶은 건 남도 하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 근데 그 가게가 정말 그만한 가치가 있어서 누가 좋아하길, 좋아하게 됐다기보다 왠지 저희가 마음가짐을 고쳐먹고, 예? 우리 거에 대해서 더 애정을 갖고 쓸고 닦고 세팅을 다시 했더니 그때서야 저희가 원하는 걸 들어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분들이 인수하고 나서, 어, 그분들도 어쩔 수 없이 저희가 느꼈던 한계를 느끼고 그분들도 한 일 년 정도 있다 그만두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 좀 미안하긴 했는데 저희도 좀 나쁜 말로 뭔가 안 좋은 곳에서 빠져나와, 나와야 되는 상황이라 저희가 뭐 제시했고 그것에 대해서 존중했고 인정을 해줬기 때문에 뭐 정상적인 거래였지만 그래도 저희도 속마음으로는 아, 이거 참 수익성이 크게 없는데, 예? 그분들은 왜 이걸 좋아했을까 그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근데 그분들도 식당을 운영하셨었는데 그 식당이 그렇게 지겨웠대요. 그러니까 저희한테 인수를 할 때 그분들이 했던 말이 기억이 나요. 식당 빼곤 나머지는 다, 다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든다 그러더라고요. 네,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홍보 회사를 또 거쳐서, 응? 이렇게 오락실도 넘기고, 응? 했던 시점이, 어, 구십팔 년 시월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오락실 넘기고 나니까 거기서 뭐 저희가 이렇게 살아야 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 동네에서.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다가 이사를 가려고 마음을 먹는데, 어, 공교롭게 그때가 아마 구십팔 년도가 집값이 쌀 때예요. 집값이. 부동산 경기가 안 좋을 때예요. 그래서 그런가 저희가 살던 집의 집주인이 뭔가 일이 잘 안 됐는지 그 집이 경매로 넘어간 거예요. 저희가 살던 집이. 그때 저희가 보증금이 천오백만 원에, 음, 어, 월세, 월세 보증금이 천오백만 원에 한 오십만 원 냈던 기억이 나요. 근데 집주인이 예, 경매가 됐다고 그러는데 저희가 이게 뭐 경매가 되면 어떻게 되는 건지 그때, 그때 뭐 이십 대 후반이라, 어, 그런 일이 벌어지면 저희가 어떻게 되는 건지 알 수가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희도 굉장히 당황, 당황하고 있었는데 그 전에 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원래 저희가 천이백이었거든요, 보증금이. 근데 이 집주인이 자기네가 경매 넘어갈 걸 알고도 보증금을 삼백으로 올려달라는 거예요. 저희는 거기서 그때까지만 해도 오락실이 정리 안 됐을 때라 더 살고 싶은 마음에 또 삼백으로 올려줬죠. 근데 이미 그때 보증금을 올려달라는 시점에는 이 집주인도 그 집을 포기한 상태였더라고요. 그래서 어찌어찌해서 어, 그 과정이 어떻게 됐나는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저희가 원래 있던 보증금은 천이백만 원을 저희가 받았어요. 그걸로 이사를 했어요. 근데 나중에 올려준 삼백만 원에 대해서는 그때 저희가 계약서도 없이 그냥 줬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인정을 못 받아서 새 집주인한테 그거에 대해서는 권리 주장을 못했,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추가로 나중에 올려준 삼백만 원에 대해서는 저희가 예전 집주인한테 개인적으로 받아야 되는 상황이 됐죠. 그거를 삼백만 원을 받으려고 한 삼 년은 쫓아다닌 것 같아요. 뭐 한 달에 한 번씩 찾아갔죠. 근데 나중에는 십만 원씩 주겠다 그러더라고요. 그것도 한 육 개월 쫓아다니니까. 그래서 십만 원씩 한 다섯 번인가 여섯 번 받고 그 뒤로 그 돈은 희지부지 됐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가 이 구십구 년 일월인가 초에, 아, 아, 구십팔 년, 아, 구십팔 년 십이월인가? 연말인가? 그때 저희가, 어, 성남 신흥동에서, 어, 경기도 용인 능골 삼거리란 쪽으로 저희가 빌라 이 층으로 이사를 가게 됩니다. 예, 집사님이, 집사람이 이제 알아보고 알아보고 해서, 어, 경기도 용인, 어, 그 능골 삼거리란 곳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이 이후의 얘기는 또 다음 방송에서 해드리는 걸로 하고요. 음, 제가 독서를 하게 된 계기가 있는데요. 저도 이 책 읽기, 뭐 공부 이런 거하고는 완전 아니에요. 저도 제가 그쪽에 흥미가 없어요. 재능도 없고 흥미도 없고. 근데 <clears throat> 언젠가, 언젠가부터 제가 책을 읽어야 되겠다고 결심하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음, 한 삼 년, 삼 년? 아, 이 년 전이네. 한 이 년 전부터 제가 그래도 책을 꾸준히 읽고 있는데요. 이 책을 읽게 된 계기와 그걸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은 제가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책을 읽게 된 계기는 이 얘기를 듣고부터예요. 책을 읽는 사람이, 읽는 사람이 책을 읽지 않는 사람을 지배한다.
책을 읽지 않는 사람은 책을 읽는 사람에게 지배당한다. 이 얘기가 갑자기 확 와닿더라고요. 오십이 다 돼서. 아, 책을 읽어야 되겠다. 맞는 얘기 같다. 내가 그동안 잘못 살았고 실수했고 무지했던 이유는 결국은 지식이 없었고 지혜가 없어서이다. 지혜는 살면서 터득할 수 있지만 지식은 배우지 않고서는 알 수가 없다. 그 중에 가장 좋은 방법은 독서다. 그게 이제 딱 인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독서를 해야 되겠는데 도무지 이거 책만 피면 졸리고 끝까지 읽, 읽지도 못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책을 읽냐면, 저는 이 에스엔에스로 요즘에 돈을 벌다 보니까, 모바일로 돈을 벌다 보니까 화장실까지 들어가서도 핸드폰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 년 전부터는 화장실만큼은 제가 핸드폰을 안 가져가고 책을 갖고 갑니다. 그래서 화장실에서 읽는 시간이 뭐 짧게는 십 분, 길게는 이십 분 이렇게 읽어요. 근데 이거를 이 년 전 처음 제가 결심한 이후부터 한 번도 빼먹지 않고 화장실에서만큼은 제가 책을 읽어요. 근데 평소에는 다른 때 책을 제가 안 읽습니다. 이렇게 화장실에서 십 분, 이십 분, 십 분, 십오 분 정도 읽는 것만으로도 한 달에 한 권 정도 읽어요. 그래서 제가 이 년 동안 한 이십 권 이상을 읽게 된 것 같아요. 그만큼 제 머릿속에는 뭔가 이렇게 쌓여져 가는 게 느껴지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독서 하시기 힘들다면, 지식을 책을 통해서 배우기가 어렵다면 최소한 화장실에서만큼이라도 읽어보시면, 그 시간을 가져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떤 책을 읽느냐, 어떤 것을 배우려고 하느냐, 그것도 저는 명확합니다. 제가 살면서 몰라서 무시당, 무시당했거나, 몰라서 서러웠거나, 몰라서 멸시당했거나, 이거에 관련돼서 배울 수, 배워서 부족함을 채울 수 있는 거를 저는 배웁니다. 그런 책을 제가 골라서 읽어요. 화장실에서 십 분, 십오 분. 왜?
무시 안 당하고 멸시 안 당하고 그러려고요. 여러분들은 어떤 면이 부족하실까요? 감사합니다.